안녕하세요. 하이원 해피해피 해피스키입니다. 1월 20일 월요일이고요. 지금 10시 한 20분경 됐습니다. 헤라3 한 분 내려오고 계시네요. 역시 주중스키, 황제스키의 면모를 즐기고 계십니다. 어제 눈이 꽤 왔는데 아직 헤라3까지는 설경이 안 보이네요. 지금 헤라2로 넘어가려고 하는데 저 앞에는 조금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워낙 바람이 많이 불어서 눈꽃들이 날아간 것 같아요. 조금 이따가 다시 보여드릴게요. 팰리스 호텔로 가는 곤돌라를 타면 설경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지금은 그렇게 많이 이쁘진 않은 것 같은데요.
자기 스키 깨뜨린 것 같은데?
오늘 안개가 끼고 구름이 많아서 살짝 온도는 마이너스 2도인데 바람이 불어서 조금 추운 날씨네요.
맞아요. 헤라 꼭대기 쪽에 클리어도 가는 꼭대기로 가는 때가 있고.
알파인은 길게 타는 게 그러니까 길이가 엄청 긴 게 있고 짧은 게 있잖아.
네, 헤라3에 비해서 헤라2는 보더분들이 라이딩을 즐기고 계시네요.
알파인 한번 타보고 싶긴 한데 무서울 것 같아.